다항식의 연산 1단계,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항식 두 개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다항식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는 것까지는 배웠습니다. 그런데 얘네끼리 나누는 걸 아직까지 배우질 않았죠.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다항식 두 개를 서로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자, 우선 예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계산하라고 했는데요. 지금 식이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항이 여러 개 있는데 각 항이 A, B, C 세 개의 문자로 이루어진 항이에요. 그리고 얘네끼리 또 나눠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모양이지만 사실 얘는 다항식의 나눗셈 중에서 가장 간단한 모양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왼쪽에 있는 식은 지금 항이 3개니까 다항식이지만 오른쪽은 항이 하나예요. 단항식이란 말이죠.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나누는 건 생각보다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분배를 해서 직접 나눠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나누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누는 걸 분모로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는 분자 분모를 다 약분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앞에 있는 계수들 먼저 약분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자 분모의 같은 문자끼리, 예를 들어서 a는 분모의 제곱, 분자의 4제곱이 있으니까 약분을 하면 분자의 제곱이 남겠죠. 자, 이런 식으로 b랑 c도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다 똑같이 약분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를 정리하면 정답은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항식 두 개가 나왔어요. 이 두 개의 다항식을 나눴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x라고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나눗셈의 모양으로 보기 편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이 다항식을 저기 x에 대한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했는데 몫은 보통 여기에 적게 되죠. 그리고 얘네들을 쭉 정리했을 때 나머지를 맨 밑에 적게 될 겁니다. 그 나머지가 rx라는 거죠. 그랬을 때 결국 이 몫과 나머지를 합한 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항식끼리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걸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방금 문제에서 봤던 그 예시를 바탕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자연수의 나눗셈과 거의 똑같거든요. 약간의 차이가 있는 부분들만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다항식끼리 나눌 때 가장 먼저 해줘야 될 부분은 뭐냐? 바로 자리 비우기입니다. 우리가 나눠줘야 되는 저식, 저 3차식의 차수들만 먼저 보시는 거예요. 3차, 2차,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어차피 x의 0차라고 볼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랬을 때 뭐가 비어 있습니까? 지금 3차, 2차, 0차까지 있는데 1차가 없잖아요. 자, 1차 자리를 비워주시는 거예요. 저 공간을 마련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따가 계산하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아시겠죠? 항상 자리를 먼저 비워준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그냥 자연수 나누듯이 나눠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때 뭘 기준으로 나누냐? 무조건 최고차항이에요. 자, 저 두 다항식의 최고차항들끼리만 비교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최고차항끼리 봤더니 x제곱이랑 x세제곱이에요. 그럼 x제곱이 x세제곱이 되려면 뭐가 곱해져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x가 곱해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저 식 전체에다가 x를 그냥 곱해보자고요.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 식을 밑에다가 적고 위에서 아래를 빼주시는 겁니다. 이건 나눗셈 할 때랑 똑같죠. 그리고 밑에 식은 1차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같은 차수끼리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위에 있는 식에서도 자리를 비워준 겁니다. 자, 그럼 위에서 아래를 빼면 3차항끼리는 없어졌을 거고 2차식만 딱 남았을 거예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나눠주시는 겁니다. 최고차항끼리 비교했을 때 x제곱에 몇을 곱해야 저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것인가? 그렇죠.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저 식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걸 밑에 줄에다 적어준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다시 얘네를 빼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나온 1차식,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고차항끼리 비교해서 x제곱에다가 뭘 곱해야 3x가 될까를 생각해봤더니 x제곱보다 3x의 차수가 더 낮잖아요. x제곱은 2차고 3x는 1차니까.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될 점, 차수가 더 낮으면 멈춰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냥 자연수를 나눌 때도 더 작은 숫자가 되면 멈췄잖아요, 나눗셈을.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수가 더 낮아지면 멈춘다. 이게 바로 나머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눗셈은 몫은 x-1, 그리고 나머지는 3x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나눗셈 하는 방법 다 필기를 해두시고요. 가능하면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필기를 해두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필기 다 하셨으면 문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 두 다항식을 나눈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방금 전에 계산했을 때 몫은 x-1이 나왔고 나머지는 3x 플러스 3이 나왔습니다. 얘네가 각각 qx랑 rx가 된 거니까 이 둘을 합하면 정답은 4x 플러스 2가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A랑 B라는 다항식이 두 개가 나왔어요. 얘네 둘을 다시 한번 나눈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몫이 Q, 나머지가 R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A를 B로 나눈 거잖아요. 그래서 저 3차식을 1차식으로 나눈 건데 그때 몫이 Q, 그리고 쭉 계산하다 보면 나머지가 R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모양으로 한번 꼭 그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익숙하지 않을 때는 글로 보면 조금 어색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나눗셈 모양을 직접 그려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자리 비우기입니다. 자, 저 3차식에서 비어있는 차수는 없는지, 지금 3차, 2차, 그리고 상수항은 있는데 1차항이 없잖아요. 그럼 1차항을 비워준다. 그 다음엔 나눠주기만 하면 되겠죠. 나눌 때는 항상 최고차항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최고차항들을 보니까 x랑 x세제곱이에요. 그러면 x가 x세제곱이 되려면 x제곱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1에다가 x제곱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빼준다. 그랬더니 3차항끼리 지워지고 밑에 2차식이 남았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최고차항끼리 비교를 했을 때 x를 마이너스 3x제곱으로 만들려면 마이너스 3x를 곱해주면 되겠죠. 아직 차수가 더 작은 게 아니니까 계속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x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3x를 곱하고 그리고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3x 플러스 7이 남겠죠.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둘 다 1차식이잖아요. 아직까지 더 나눌 수 있습니다. 더 낮은 차수가 아니니까 x를 3x로 만들려면 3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3을 곱했더니 3x 플러스 3이 됐고요. 그걸 밑에 적어준 다음에 위아래를 빼주면 이제 4가 남는데 얘는 차수가 상수항이잖아요. 그러니까 1차식보다 지금 차수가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멈춰주시면 되고 얘가 바로 나머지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몫 Q는 저 위에 있는 2차식이 될 거고요. 나머지 R은 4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걸 A는 B 곱하기 Q 플러스 R의 꼴로 나타내라고 했잖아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A는 우리가 나누고자 했던 식이었죠. 저 3차식을 적어주고 나서 그거는 B 곱하기 Q, 그러니까 나눈 다항식과 그리고 몫을 곱해주면 되겠죠. 자, 얘네 둘을 곱하고 나서 뒤에 나머지를 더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저 왼쪽에 있는 나눗셈의 모양을 보고도 저 오른쪽에 있는 식을 자유자재로 만들 줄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